기왕이면 맵고 짜고 단 거, 맵고 짜고 단 거, 기왕이면 맵고 짜고 단 거.
여기는 지금 하우스 오브 신세계 청담이고 흑백 요리사 난리였잖아. 그래서 거기 칼마카세 현도 셰프의 모노로그에 방문을 할 거야. 다들 요즘에 좀 이거 궁금해할 것 같아가지고 내가 가서 먹어보고 좀 알려줄게. 내가 그때 먹었을 때도 너무 좋았거든. 근데 확실히 예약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오랫동안 못 갔는데 오늘 오랜만에 또 예약이 돼서 찾아왔습니다. 술도 맛있는 거 가져오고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먹어야지. 와, 메뉴가 이렇게 쭉 있고. 우와.
그대로 드시면 삼배체굴인데요. 스다치로만 간해서 상큼하게 드실 수 있게 오늘 준비했습니다. 샴페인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상큼합니다.
다음 디시는요, 한입거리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오른쪽부터 드시면 되는데 김밥이라고 저희가 써놨는데 김도 튀기고 밥알도 튀겼어요.
네.
그래서 바삭하게. 근데 안에 내용물은 게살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튀긴 고구마 위에 아구 간을 빠테 형식으로 준비했는데 시소 향이랑 같이 어우러지게 준비했고요. 마지막 꼬치에 꽂아져 있는 건 게 내장 고로케를 버섯이랑 함께 드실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복어 일이 없었고 마파카레 없었고.
아, 빠떼랑 고구마 너무 잘 어울리는데?
네.
이 식감도 고구마 이제 튀겨놔서
약간 초반에 약간 안주거리 느낌으로 넣었어요.
이 바삭감이 너무 좋. 아니, 게를 이제 눈앞에서 보면서 먹는 느낌이 되게 좋다.
좋습니다. 그지?
아이고.
어, 예.
예.
여기 놓을게요.
아, 좋네.
알겠습니다. 게살을 여러 번 나눠서 드실 건데요. 첫 번째로 드시는 게살은 차갑게 드시는 게살을 이렇게 와인잔에 넣어가지고 준비했어요. 그래서 밑에는 게로 낸 육수로 차앙무시를 만들어서 넣었거든요. 핑거 라임이라고 하는 라임이랑 그리고 시소꽃 그리고 새콤한 젤리를 올렸는데 깊게 떠서 안쪽에 있는 세 가지 층 같이 드시면 상큼하게 게살 향 느끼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이거 되게 좋네. 와인잔에 주는 느낌.
맞아요. 와인잔도 와인잔인데 이 스푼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근데 이 스푼을 쓰려고 만든 메뉴이긴 해요.
아.
그 계란에서 게 향이 굉장히 많이 나요. 그래서 계란이랑 꼭 같이 드시는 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시소꽃 향이.
시소향이랑 예, 그 핑거 라임이 톡톡 터질 거예요.
와, 난린데? 이렇게 차가운데 이 온도감 살려서 향이 나고 이런 게 되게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대게 빨래를 좀 널어보겠습니다.
이야, 이것도 야, 컨텐츠 아주 그냥 폭발이네.
게다리 빨래. 그래서 이게 일본에서는 마츠바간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거든요. 근데 이 살결이 솔잎처럼 생겼다 그래서 그런 이름이 붙었어요. 이따가 그 사시미 드실 때 한번 자세히 보시면 잘 보이실 거예요. 다시마에 절인 복어에 안에다가 미나리랑 파랑 넣어가지고 말아드렸는데요. 사이사이에는 복 껍질이 들어있고요. 위에 소스는 폰즈랑 시라코를 같이 넣어가지고 시라코 폰즈 소스랑 매콤하게 만든 무랑 같이 드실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아,
이게 쌀 수가 없어. 해맛.
얼마야?
음,
어쨌든 그 정해져 있잖아.
제일 싼 게 한 20만 원.
복어. 아, 이거 복어 느낌 너무 좋다. 씹는 느낌도.
너무 맛있어.
되게 이 두께가 원래는 엄청 더 얇게 쓸 줄 알았는데 약간 두께감 있으니까 씹는 맛도 살아있고.
복어 그냥 썰어서 먹으면 사실 식감만 있고 아무 맛도 안 나요. 그래서 다시마를 좀 붙여가지고,
아, 그래 약간 감칠맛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네. 그리고 안쪽에 이제 꼬릿꼬릿하게 처음에는 딱딱하게 씹히는 껍질이 이제 씹다 보면 부드러워지면서 그거랑 또 잘 어우러집니다.
네. 아, 맛있다.
털털.
아, 저 소스를 만든 거야, 그래서.
맞습니다. 예.
아, 이거 아까 만든 거에다 살을 담궈가지고.
요게 이제 살결이 잘 보여서 살짝 절이는데요. 살짝 특이하지만 이게 내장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내장 풍미가 좋습니다.
아, 이거 컵에다가.
아, 이거 슈마이 제가 메뉴 만들고 나서 흑백요리사 보는데 우리 또 하성이가, 아니 괴물이 만두를 똑같이 하더라고.
아,
그리고 아까 드신 저것도 손종원 셰프이 계란에다가 게 넣고 했잖아요.
내가 따라한 거 아니고?
아니. 에이, 왜 그러세요 형. 드시는 방법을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놀이공자라고 거기가 좋은 게
요게 그 두 입에 드시고 싶은 분들도 계신데 요건 무조건 한 입에 드셔야 돼요.
한 입에 쏙.
그래서 컵에 드린 이유가 컵채로 이렇게 들고 최대한 가까이 가져가셔서 한 입에 이렇게 넣으시고 앙 물고 수지만 쏙 빼주시면 돼요.
어, 이거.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육수, 간장 육수 조금 마시시면 돼요.
아, 아, 그린 다음에 이거 마시라고?
네, 네네네.
아.
쏙 드시면 됩니다. 꽃게장은 많이 드시니까.
응.
빨리 먹어봐.
더 맛있어졌네요.
어, 타코 먹듯이 옆으로.
형님 반대로 잘 드시네.
아, 맛있다. 아, 마지막에 이 꽃게장 맛이 나는데, 마지막에?
네, 살아있는 그 게내장 들어있어가지고.
어우.
그때 먹었.
그 대게 코스가 다 좋은데 좀 기름진 게 없어가지고 고등어 두 점인데 앞쪽에 생강, 뒤쪽에 와사비인데 생강 먼저 드시고 와사비는 조금 아부리 되어 있거든요.
생강부터?
이거 뭐야?
이거는요, 제가 그 히레자케 먹다가 생각해낸 메뉴인데 복어 껍질 구워서 이렇게 넣잖아요.
아, 대게 육수?
그래서 게를 구워가지고, 네, 게 껍질을 구워서 게 향을 좀 더 많이 느끼실 수 있게 오늘 준비한 육수입니다.
아, 게 껍질을 삭혀 넣어가지고. 와,
게 육수입니다.
게향이 엄청 진하게 나는.
네, 게 향의 끝을, 결국에 게 향은 껍질이랑 이런 데 있는 거여서 내장에 있는 거여서.
너무 좋은데? 이거 보는 사람들 모를 수 있겠지만 이제 현도 셰프가 하는 라멘집 신사역에 있는 맨쇼크라고 나는 근데 옛날부터 계속 가는데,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가도 재밌는 건 알아서 메뉴가 좀 바뀌어.
네. 그쵸. 맞아요. 네.
계속 바뀌는 게 가면 그때 제일 핫한 거 먹고, 그리고 직원도
직원도 바뀌고 <laughs> 계속 바뀝니다.
요즘에 그거는 뭐 기본 세팅이지 뭐.
그 요거 다음 디시가요, 따뜻하게 먹는 게살 포지션이에요. 게살로만 만든 슈마이랑요, 새우랑 만든 슈마이. 게살 먼저 좀 드시면 되는데 되게 뜨거워요. 그래서 드실 때 조금 호호 불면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소스는 게 찍어 먹는 새콤한 소스고, 옆쪽에 곁들인 거는 유즈코쇼인데요. 저희가 직접 만든 유즈코쇼 같이 곁들여서 올려드렸습니다.
찍어서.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오.
뜨거, 뜨거, 뜨거. 굉장히 뜨겁습니다.
안 뜨거울 것 같아?
너무 재밌는 게 지금 처음부터 지금까지 진짜 게가 완전 주인공이네.
맞습니다. 예. 게 코스여가지고. <laughs>
와, 맛있다.
안 드시네요, 형님.
와, 게구이야.
되게 슈마이나 되게
와.
근데 이게 맛이 되게 섬세해서 그 위에다가 해각포라고 해서요, 그 게 다리 말린 거 그거를 조금 곁들였어요.
오, 알죠, 알죠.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게 다리살만 드시고, 그 귤은요 중간쯤 드시다가 한 방울 떨어뜨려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진짜 야들야들한.
어,
맛있다.
비주얼 좋네요.
구워놓으니까 씹는 맛도 이제 생기고 너무 좋은데?
향도 너무 좋고. 대단하시네.
그러니까 모놀로그는 지금 게 코스고 게철이 지나면 다른 거 할 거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조개철이어가지고요.
아, 조개 코스.
조개가 한 8종류, 9종류로 조개를 이용해서 저 엄청 고민 중이에요. 어떻게 해야 재밌을까. 왕우럭 조개 이런 거 너무 맛있잖아요. 그런 거, 네, 그런 거부터 시작해서 조개 육수를 어떻게 재밌게 쓸까.
코끼리 조개 일단.
이번에는 저 소롱포처럼 해볼까. 만두 해서 안에서 조개가 막, 예, <laughs> 그런 거 막 재밌는 고민 중이에요.
아, 조개 육수를 내가지고 촉촉한 맛. 오, 너무 맛있겠다.
근데 이렇게 사실 막 이렇게 코스로 이렇게 한 가지 주제를 정한 거는 사실 1년 반, 2년밖에 안 됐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전에는 그냥 약간 가이세키처럼 하셨는데.
맞아요, 맞아요. 코로나 지나고서 저희 손님들이 다 일본 가서 소비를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손님이 갑자기 줄면서 이렇게 좀 어떻게 해야 손님 올까 생각하다가 테마를 정하는 걸로 이렇게.
원래는 조금 가이세키 같은 느낌 가다가 지금 이제 바뀐 거구나.
그죠, 그죠, 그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이거를요, 이것도 입체로만 먹으면 이렇다 할 게향이 나고 이런 게 아니어가지고 제가 또 이거를 또
와, 이거 되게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이것도 세 입에 호로록 드십시오.
아, 그냥 이거 한 번에 하나씩 그냥.
아까 그 사시미 드시듯이 드시면
아, 이거 기가 막히네.
두 개는 한 번에 이렇게 확 넣어서 한번.
이거
알겠습니다.
네.
소스가 근데 많이 없어가지고
어, 이렇게 다 묻혀서.
와.
맛있어요.
좋네.
요것도 원래 폰즈에 냈었거든요.
이게 진짜 이
근데 게향 이런 게 많이 안 나서
아영이랑 민영이랑 얘기했잖아요. 우리 단체방에.
음.
맛있어요.
아, 익힘 정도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딱 좋다.
그 이쪽에 있는 거 꺼냈어요. 자리가 없어요. 근데 제가 이걸 딱 냈거든요, 1라운드 때. 근데 한성주 셰프님이 딱 이거를 첫 번째로 준 게 제가 보류받은 이유였잖아요. 아, 여기 밑에 있던 거 키스지. 물 좀 주라. 이거 쓰면 되는 거니?
밥을 잘 졌다.
아, 이걸로 할게요. 캐비어랑 밥이랑 저는 되게 궁합이 항상 그 어떤 거보다 밥이랑 먹을 때 제일 네, 제일 맛있는 것 같아서.
밥과 캐비어의 궁합. 캐비어 맛도 확 나고 다른 맛에 가리는 게 아니라 아예 나면서.
맞습니다. 약간 좀 씹으면 씹을수록 그 캐비어 맛도 많이 느껴지고.
아, 이 칼질.
네.
이렇게 딱.
와. 와. 와, 이거 쉽지 않은 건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쉽지 않죠.
아,
칼마카세.
저도 한 번 더 나오고 싶긴 해요.
어우.
팀전에 할 일 많이 만들어주게. <laughs> 중간에 입가심 겸 칼맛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이게 진정한 칼맛입니다.
이게 진정한 칼맛.
입안에서 풀어지는 야채들의 식감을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반전 가기 전에 딱 깔끔하게 끝내주는.
어, 이렇게.
다음은요, 그 복어로 낸 육수에다가, 복어 육수에다가 복어 1위를 넣어가지고 크림 스튜처럼 만들었어요.
아,
이게 되게 크리미하고 맛있어서 튀긴 게 다리살이랑 그리고 트러플이랑 같이 곁들여서 드실 수 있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뜨겁습니다. 이거 올려준 거야.
들고 먹는 게 나은 거야? 아니면 그냥 찍어서 먹?
그 한 입 정도 그냥 적셔서 드시고, 그리고 나머지는 좀 풀어가지고 드시고.
아, 이거 그다음에 분해해서 먹어도 되고.
요거 나갈 때 갈아입어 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게 껍질은 이쪽에 있어요.
와, 씨, 맛있다. 와.
게가 살아있던 게여가지고 그 게의 쫄깃함이 느껴져요.
와. 그렇게 단맛하고 이게.
네, 다리가 많이 움직이는 부위여가지고 안쪽에 그 복어 껍질이랑 복어 익힌 살도 들어있거든요.
와, 맛있다.
스푼 사용해서 드시고 계시면 솥밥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오.
대게 솥밥 오늘 준비했습니다.
아, 대게 솥밥을 이제 만드는.
됐습니다. 준비해드릴게요.
예.
원래 하던 거긴 한데 그 대구 1위가 지금 맛있는 시기여가지고요. 그 마파 시라코,
대구 1위. 마파 시라코 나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아.
이게 마파의 네, 시라코인데요.
아, 마파 시라코. 와.
상추가루 듬뿍 넣어가지고 드실 수 있게 하겠습니다.
이야.
그리고 요거를 그 두부 대신에 고니를 좀 그 자극적인 거를, 맞습니다.
아, 마파두부 같이.
예, 자극적인 거를 좀 고니로 희석을 하면서 드시면 됩니다.
이야.
그리고 대게 코스가 다 좋은데 좀 자극적인 게 없어요. 약간 좀 맛이 좀 플랫해서 그래서 요걸로 좀 마지막에 마무리는 좀 확실하게 자극적으로.
아, 이거 시라코 맛있다 이거. 두부의 식감을 거의 그대로 가지고 오면서 훨씬 좋네.
맞아요. 크리미하고 흑백 라면 나왔습니다.
우와.
면이요, 불기 전에 얼른 드세요.
라멘.
알겠습니다. 맛보기로 조금만 했습니다.
흑백라면.
저희 심사위원 해도 되겠다.
국물 드셔도 돼요. 국물 맛있어요. 국물.
어.
생좀 드릴게요.
이 느낌 이대로 시판되면 매일 가서 먹는다.
네.
재료가 이거였구나.
마지막 후식 준비하겠습니다.
와, 나 후식까지 진짜 정신없이 달려온 것 같아.
우리나라 1등이래요. 우리나라 그냥
아, 오늘 모노로그 게 오마카세 너무너무 맛있었고,
꽃게로 하자.
개 맛있었다.
그래서 개같이 맛있었다.
<laughs> 개 맛있었다.
와, 진짜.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시즌별로 바뀌는 메뉴가 여러 개 있으니까 시즌별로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